충동적인 쇼핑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흔한 문제입니다. 구매가 일어나는 장소를 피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충동구매를 하는 경향이 있는 특정 가게나 앱이 있다면 그것들을 완전히 피하거나 방문을 제한하도록 노력하세요. 예를 들어 해당 앱을 삭제하거나 그 가게가 있는 쪽으로는 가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쇼핑 목록 만들기. 쇼핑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의 목록을 만들고 그것을 꼭 지키세요. 이 방법은 여러분이 필요한 것에 집중하게 하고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사는 것을 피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셋째, 감정적일 때는 쇼핑을 하지 마세요. 쇼핑은 스트레스나 지루함에 대처하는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느낄 때 구매를 하는 것은 충동적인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기다리세요. 사고 싶은 것을 발견했을 때 구매하기 전에 하루나 이틀을 기다리세요. 이렇게 하면 정말로 필요한지 아니면 단지 일시적인 욕망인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